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이문구 작가의 유자소전입니다. 제목에 나온 전은 인물의 삶을 사실적으로 기록하는 형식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이 작품의 내용은 인물이 살아온 행적을 따르게 되겠지요. 제목의 뜻을 풀이해보자면 유자라는 인물에 관한 짤막한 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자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유자는 작가의 30년 지기였던 실존 인물 유재필입니다. 실명이에요. 특이하게도 모든 등장인물의 이름 역시 실명으로 제시되어 있죠. 나 역시도 작가 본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주인공 유재필, 유자부터 살펴보죠. 등장인물 유자는 1941년생입니다. 광천에서 태어나 보령군 대천에서 자라고 배운 뒤에 그 뒤로는 서울에서 살았지요. 서술자는 유재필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보통 사람 가운데서도 항상 깨어있는 삶을 살았다고요. 그는 심성이 밝고 깔끔했어요. 생각도 깊고 침착한 데다 성품도 곧았죠. 남의 아픔을 자신의 것처럼 나눌 줄도 알았고 다른 사람이 걱정하기 전에 그들보다 앞서서 걱정하고 남들이 즐거워한 것을 본 후에야 즐거움을 누렸어요. 유자는 또 보령지방의 사투리도 아주 잘 썼습니다. 꼭 걸어다니는 방언사전과도 같았죠. 서먹한 방언들도 그가 말하기만 하면 그 말이 살아 숨쉬는 것 같았어요. 그런 그는 다른 소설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습니다. 천승세 작가의 사계의 후조도 유자를 모델로 했고요. 작가인 나의 작품 그가 말했듯이라는 작품도 유자를 모델로 했죠. 유자는 어릴 때부터 어찌나 붙임성이 좋은지 대남국민학교에서 글을 모르면 그곳 학생이 아니라는 말까지 돌았습니다. 그 성격으로 서커스단이 동네에 올 때마다 무료 봉사를 했지요. 여기서는 말쉬바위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건 곡마단을 가리키는 충남의 방언이에요. 여기서 곡마단은 말을 타는 재주를 부리거나 마술쇼를 보여주는 단체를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서커스단입니다. 유자가 왜 무료 봉사를 했게요? 무료로 서커스를 보게 해주니까요. 그럼 나는 유자를 언제 처음 만났을까요? 중학교에 들어간 뒤였어요. 수학 선생님이 결근하는 바람에 옆반과 반을 합쳐서 실업 수업을 듣게 됐는데요. 하필이면 싸낙배기 선생님의 수업이었어요. 여기서 싸낙배기는 성질이나 말투가 사나운 사람을 비난조로 이르는 말입니다. 왜 그런 선생님 있잖아요. 숨도 못 쉬게 하는, 그래서 조금이라도 소리를 냈다가는 호통을 치는 선생님이요. 그런데 그 수업 시간에 지각하는 애가 있네요. 첫인상은 키는 중간이고 두툼하고 너부대대한 얼굴, 눈은 작고 코는 큼지막한 아이였습니다. 네, 그 아이가 바로 유자였어요. 한참 혼날 줄 알았던 유자는 실업 선생님께 혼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생님은 늦게 들어와서 능청을 떠는 유자를 보고 슬쩍 웃기까지 했죠.
그때 유자와 나는 별로 가까운 사이가 아니었어요. 같은 반인 적도 없었고요. 내가 보기에 유자는 너무 번잡하고 어수선한 아이였거든요. 반대로 나는 무존재 같은 아이였습니다. 어느 정도로 존재감이 없었느냐고요? 2년 동안 두 과목을 가르친 선생님이 나를 보고 너는 누군데 일반이냐? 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이거 너무 슬픈데요? 여기서 딱 나오죠? 나는 조용한 아이, 유자는 핵인싸. 그는 어릴 때부터 혈기가 넘치는 아이였고요. 여기저기 찾아다니며 일할 곳을 찾습니다. 그러다가 정치에 발을 들이고 의원의 비서관이 되죠. 하지만 5월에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그가 모시던 의원이 잡혀가자 상황이 여의찮게 됩니다. 선택지는 하나였죠. 군대. 그런데 참 신기한 노릇이 유자는 군대를 가는 동안에도 입담을 살려서 군생활을 편하게 합니다. 옆자리 사람이 놓고 내린 사주책을 보고 사람들의 사주를 봐주기 시작하는데 엉터리인 주제에 얼마나 말을 잘했는지 그가 훈련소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런 소문이 퍼집니다. 뭐 버는 사람이 하나 들어왔다. 그니까 이제 그는 군대 안에서 동양 철학자로 소문이 나죠. 안에서 조력자도 만나게 됩니다. 먼저 입대해서 벌써 훈련소에 조교가 돼 있는 최였죠. 유자는 최에게 들은 뒷정보로 용한 도사 노릇을 합니다. 뇌물을 밝히는 사람에게는 구설수 조심해야겠는데 하고요. 바람을 피우는 사람에게는 여자 문제로 골머리 아프겠네 하는 식이죠. 유자를 다시 만난 건 1970년 내가 월간문학을 편집하고 있던 때입니다. 그는 운수사업을 하는 재벌그룹 총수의 운전사였고 나는 무명 작가였죠. 그는 나를 점점 하소연 상대로 생각하기 시작하더니 일하면서 힘들었던 것들을 털어놨어요. 주로 총수 욕을 했죠. 사람 몸값보다도 비싼 잉어를 들이고 잉어가 연못에서 떼죽음을 당하자 아무 잘못도 없는 유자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괜히 책망하듯 묻고 아무튼 존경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총수는 유자를 회사 안에 노선 상무로 좌천시킵니다. 노선 상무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요. 운수사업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교통사고에 대처한다는 거였어요. 사무적으로, 법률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인간적으로 회사의 편에 서서 이겨야만 하는 일이었죠. 이거 회사 그만두라는 거죠. 그런데 유자는 그곳에서도 양심을 지키고 소신을 지키며 버텼습니다. 피해자들에게는 적절한 보상이 가도록 노력했고요. 공평하게 일이 처리되도록 노력했죠. 그의 소신과 따뜻한 마음은 자기 몸이 상해갈 때도 계속 세상을 향했습니다. 유자가 병원의 원무실장으로 일할 때였죠. 1987년 여름에는 군부 통치를 반대하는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전국에서 100여만 명이 시위에 가담했죠. 이때 다친 사람들을, 치료비도 없는 사람들을 책임지고 치료받게 한 뒤 직장을 잃은 것도 유자였습니다.
이렇게 따뜻했던 그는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너무나 일찍 그의 재치와 입담을 기억하는 사람을 뒤로 하고요. 유자소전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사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굉장히 경쾌하게 시작했다가 마지막에 슬픈 결말로 마무리돼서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도 부끄럽지 않은 사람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음껏 도와줄 수 있어서 행복했던 사람으로 이렇게 기억될 수 있는 인생이라면 아직 오지 않은 미래지만 평온한 마음으로 눈을 감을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이문구 작가의 유자소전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